이것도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거. A new scanning technology. 새로운 어떤 scanning 기술. 뭐를 기반으로 하는 based on T-ray. T-ray를 기반. T-ray가 뭔데? Used. 누구에서 사용되어지는? Astronomers. 천문학자에서 사용되어지는. 뭘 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지는데? To study space. 즉 우주를 study, 연구하기 위해서 천문학자들에서 사용되어지는 T-ray라는 소리. 여기 지금 중간에 주격관대 비동사 생략되고 과거분사 used 쓰는 것도 이해되지. 그렇게 천문학자들에서 사용되는 그런 T-ray를 기반으로 하는 a new scanning technology. 새로운 어떤 scanning 기술에서 이게 scanning technology가 주어지. 그리고 여기 이제 동사 들어갈 자리야지. 그런 새로운 어떤 scanning 기술이 could be employed at airport. employ가 뜻이 뭐라고? 고용하다는 뜻도 있지만 고용하다는 뜻 말고 뭘로도 많이 쓰인다고? 활용하다, 이용하다 이런 뜻으로도 많이 쓴다 그랬지. 여기서는 고용하다가 아니고 활용하다, 이용하다는 뜻으로 쓴가. 그래서 그런 게 could be employed at airport. 공항에서 활용이 될 수 있다. 이걸 고용하다는 말 쓰이면 이거 고용하다는 말이 들어가 이게 좀 이상한 것 같은데 해서 이게 틀렸다고 할 수도 있겠지. 뭐 하는데 사용되는데? To detect, 뭐를 감지하기 위해서 explosives. 이건 폭발물이지. explosives 명사로 폭발물이나 아니면 drugs, 마약 또는 weapons, 무기들. 어떤 무기들? hidden, 숨겨진 과거분사 앞에 있는 이런 explosive, drugs and weapons 중간에 주격관대 비동사 생략해서 어디에 숨겨진? 옷 안에, 옷 underneath, 그 밑에는 소리인 것 같지. 우리 식으로 옷 안에 숨겨진 그런 폭발물, 마약, 그리고 weapons, 무기들인 걸 감지하기 위해서 이런 새로운 scanning 기술이 사용되어질 수 있다는 거. Could be employed. Electromagnetic, 이것도 뭐 전자 자기장이겠지. Electromagnetic에서 electromagnetic radiation, 뭐 전자 자기장, 뭐 어떤 방사능. 그게 뭔데? 콤마로 동격 나타내는 콤마겠지. A form of low level energy. 어떤 낮은 수준의 어떤 그 레벨, 낮은 수준의 에너지 어디서 emitted. emit가 뜻이 뭐야? emit가 방출하다, 배출하다인가. 누구 뭐에서? 이런 모든 사람들에서 emit, 배출되는 그런 어떤 낮은 수준의 어떤 에너지의 형태인 electromagnetic radiation. Electromagnetic radiation이 어떻다고? Can pass through clothing. 통과될 수 있다는가. 뭘?
Clothing, 옷, paper, ceramic 이런 거, wood 이런 걸로는 다 이렇게 사람의 어떤 몸에서 모든 사람에서 emitted 방출되는 낮은 어떤 이 레벨의 에너지의 형태인 electromagnetic radiation이 다 이런 것들은 다 통과가 된다. 옷이나 뭐 세라믹이나 뭐 나무나 이런 것들은. 그렇지만 but 그렇지만 이런 게 is constructed by metal and water. 이런 물, 메탈 금속이나 아니면 물 이런 것들에 의해서는 electronic magnetic이 is constructed. constructed 쓰는 게 좀 만들어진다는 소리일 텐데 이게 만들어진다가 아니고 뭐 통과가 안 된다는 소리로 쓰는 거겠지. 이게 뭐 옷이나 종이나 세라믹 이런 것, 도자기나 아니면 나무 이런 것들은 다 통과돼서 통과가 되는데 이게 메탈 금속이나 물 이런 것들에 의해서는 그런 것들은 통과 못 한다는 소리겠지. 그러면 그게 일종의 뭐 감지, 아까 전에 엑스레이 그런 새로운 scanning 기술로 해서 이렇게 감지가 된다는 소리 아닐까? From a distance of 25 meters. 그러면 한 25m의 거리로부터, 즉 25m 정도 거리를 두고 그 scanning 장치, 그런 새로운 어떤 scanning 기술을 적용한 그 scanning 장치가 collect and process, 동사로 이게 주어니까 3인칭 단수로 동사도 정말 단수 동사로 collect and processes에서 모아서 process 처리를 한다는 거. 뭐를? electromagnetic wave, 뭐 전자기 파장을 모아서 그거를 처리를 한다는 거. 뭐 하기 위해서? To form an image, 어떤 이미지를 형성하기 위해서. 어떤 이미지? that 주격 관계대명사 써서 can detect, 뭐를 감지할 수 있는 어떤 conceal이 숨기다는 소리 아니야, 그치? 그런 숨겨진 object, 물건이라는 소리지. 숨겨진 물건을 감지할 수 있는 어떤 이미지를 형성하기 위해서. 즉 뭔가 그 물건이 거기 숨겨져 있으면 어떤 그 물건에 대한 이미지를 만들어 준다는 거지. 그러면 그 이미지를 보고 아, 여기 뭔가 숨겨진 물건이 있다고 생각한다는 거지. 그럼 concealed 쓰겠지. The designers of the device. 그럼 이런 장치를 설계한 사람들, 디자이너들은 have provided, 뭐를 제공해 준다는가? Assurance. Assurance가 뭐야? 어? 보험 그런 insurance고, 이 말이야. 아주 비슷한 단어는 다 그냥 아무렇게나 얘기하는 거지. Assurance는 거 확신 아니야, 확신, 보장. In, IN, AS 빼고 insurance 이렇게 하면 보험이겠지. 어떤 확신? 여기 that 동격 같은 접속사 있지. Although the device can scan through clothing. 비록 뭐, 그 장치가 can scan through clothing. 이런 옷을 통과해서 이렇게 스캔, 검색을 함에도 불구하고 it does not produce. 그게 뭐를 만들어주지, 어떤 이미지를 만들지 않는다고. that 주격 관계대명사로 어떤 신체적인 어떤 디테일, 세부적인 것들. 그래서 이렇게 옷을 통해서 하면서 마치 신체적인 어떤 뭐 모습들 이런 것들, 뭐 가슴, 뭐 이렇게 엉덩이, 뭐 이렇게 보여주기 싫은 그런 신체적인 디테일까지 다 드러내주면 그럴 거 아니야. 근데 이제 그런 거는 그런 신체적인 디테일을 reveal, 드러내주는 그런 이미지들은 does not produce, 만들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앞에 또 이렇게 부정이 와 있으니까 nor나 또는 뭐 neither를 써서 동사 주어 이런 식으로 써서 앞에 부정문에 대한 동의를 써서 모두 역시 뭐 하지 않는다 이렇게 쓰잖아. 그렇지? 그리고 nor does it expose, 또한 그게 그 스캔, 그 장치가 그것이 its라는 게 이제 그 장치 얘기하는 거지. Its라는 게 여기서 the device 장치 얘기하는 거지. 그 장치가 또 뭐도 하지 않는다고. expose people, 사람들을 노출시키지 않는다는 거. 어디에다가 to 이 전치사지. 어디에 노출시키지 않는다는 거. harmful radiation, 이런 해로운 방사능에 노출시키지 않는다는 거. 왜 그게 피부를 통해서 이렇게 막 스캔한다 그러니까 이거 뭐 옷을 통해서 이렇게 스캔하면 뭐 옷 안에 있는 내 홀딱 벗은 모습이 다 스캔이 되는 거 아닐까 걱정할 거고, 아니면 이걸 또 scanning하면은 혹시나 이렇게 방사능에 또 내가 노출이 되는 거 아닐까 그런 걸 걱정하는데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소리야. 그럼 이것도 expose를 쓰는 게 맞겠지. 그럼 오는가? 약간 뭐, 아, 저기 constructed 저게 좀 틀렸겠네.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서 emitted, 배출되는, 방출되는 낮은 수준의 에너지 형태인 electromagnetic radiation이 옷이나 종이나 세라믹이나 나무는 다 pass through, 통과할 수 있지만 그렇지만 이런 메탈이나 물에서는 is 뭐 갇힌다, 뭐 trapped 이런 걸 쓰거나 하지 않을까. constructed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볼까? 그래서 이런 electromagnetic radiation 아주 소량의 어떤 뭐 이 전자기 방사, 여기 지금 뭐 전자기 방사선 이렇게 돼 있을까 아마. 그런 어떤 전자기 방사선이 electromagnetic radiation이 이런 것들은 다 통과 pass through 하지만 메탈이나 어떤 water 이런 물에서는 뭐 차단된다. 그래서 이 obstructed 이렇게 적혀 있긴 한데 obstructed 된다고 하긴 한데 그래도 뭐 trapped나 이런 거 써도 맞겠지. obstructed. obstruct라는 단어 자체가 뭐 자주 나오는 단어는 아니니까 여기는 뭐 trapped 갇히거나 통과가 안 된다 이런 식의 말이 들어가야 되는데 그런 어떤 이 전자기 방사선이 is constructed 만들어진다 이렇게 하면 틀린가. construct가 왜 만들다 건설하다 이런 소리니까. 그래서 여기 2번이 틀렸다고 보면 되겠지.